회보에. 이빨에. 먹어, 먹어, 먹어.
내일 좀 나온대?
아, 진짜로?
진짜로? 진짜로 내일 좀 나온대?
<gasps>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옳지.
남았네요. 자, 이거 마무리하고 큰님.
오! 야, 조금만 붙었으면 내가 골로 갈 뻔했잖아.
아이고, 다행히 운 좋은데 떨어졌네. 자, 안에 거 잡아주시면 돼요. 까-, 까만 공주님 나오시죠.
뜨억, 뜨억, 뜨억.
잡으시면 또 초록. 왜 하필 타이밍이 나를 데려가.
잡아라우.
타겟 바꾸세요.
그렇죠. 타이밍이 멍멍이 같구나. 나 딜하지 말라는 신호 줬나. <laughs>
아이, 공장도 귀하긴 하지.
짜잔, 내가
오, 죽세다.
<gasps> 죽세?
돌아왔다.
이거
어머나, 미쳤다 미쳤다. 이거 나왔다. 어떡하냐. 이 시간에 나랑 오길 너무 잘했죠? 같이 또 가길 잘했죠?
아까 보니까 왕몰 불고기가 괜찮던데.
아, 좋아 좋아.
왕몰의 죽새도 괜찮더라고요.
어, 공장님. <laughs> 엄청 단정하셔.
검술가 대신에 단습장 끼고 죽새 끼면. 미팅, 미팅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졌다. 어, 이번 파 공대 힐러분들이 약간 좀 불안한 느낌입니다.
리듬 우측으로 넘.
어이, 죽었어, 이거 봐.
아, 도망가면 안 돼, 도망가면 안 돼. 윌스님 오른쪽 쫄탱 봐주세요.
화낸 적 없는데요. 저는 화를 모르는 사람인데요. 왜 그러시죠?
다시 갈게요.
몰아가지 마세요. 저는 화를 모르는 사람입니다. 아시겠어요?
몇 명이나 죽은 게.
때리치야, 때리치야, 이막, 어? 먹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어?
리브님 변발 안 돼요.
벌레 파티 파티다, 이거, 이거. 해충약 가져온다, 이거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
어, 안녕.